나가. 아, 왜 저래? 왜 저래, 진짜.
야, 지금 이 상태로 다리 쭉 뻗고 있으면 돼. 응? 원영이 하기로 했어.
뭐를?
뭘 뭐야? 배용준 감독 영화. 내가 원영한테 딱 말을 했거든. 형, 저희 삼 주밖에 시간이 없어요. 그러니까 형이 바로 오케이를 딱 하더라고. 연애 된 거야. 너 걱정 안 해도 돼. 그냥 이대로 딱 이렇게 쉬고 있으면 돼. <laughs> 저 고마워서 그러지. 야, 고마우면은 그냥 다음에 소고기 한번 사. 내가 그걸로 그냥 퉁 쳐줄게.
아, 장난 아니야?
어?
너는, 너 이 영화랑 원희 선배랑 맞다고 생각해?
왜 뭐 안 맞을 게 뭐가 있어?
아, 진짜 미치겠다. 영화랑 이미지가 안 맞잖아. 아,
아, 야, 이 이미지는 그냥 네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. 오, 원희 형 이런 역할 잘해 이런 거. 야, 아니 촬영이 삼 주밖에 안 남았는데 수현 선배가 지금 거기서 그러고 있지. 그리고 원희 선배가 이걸 하겠다고 얘기를 했어. 그러면은 우리 나이스하게 이 픽으로 바로 가는 거지.
너 신놈 안 봤지? 이 캐릭터는 겉으론 상남자인데 속으론 유약한 외강 내유형 캐릭터야. 이건 차수현 아니면 못해. 너처럼 뭐 스케줄만 많으면 되는 줄 기계, 기계적인 매니저가 뭘 알겠냐. 너처럼 뭐 목적도 비전도 없이 그냥 대충 대충 이끌어가는.
야, 야, 아니 잠깐, 잠깐, 잠깐만. 그럼 나 지금 기계적이고 대충대충 하는 사람이라고. 너, 너 지금 나 대충대충 한다고 얘기한 거야?
음, 여정 선배 영화 놓친 거가 증거 아니겠어?
아니, 야, 그, 그 이야기가 지금 여기서 왜 나와?
암튼 난 너랑 달라서 내가 한다고 하면 꼭 하는 사람이거든? 이 영화 수현 선배 꼭 하게 할 거야. 그러니까 네가 원희 선배 알아서 정리해.
아, 야, 아, 얘기, 얘기, 얘기 다 했.
나가.